싱가포르를 노잼 나라로 생각했다면 그건 이 나라를 그저 작은 도시로만 알고 있기 때문 아닐까요? 아시아에서 가장 다채로운 문화가 섞인 곳이자 가장 글로벌한 나라 싱가포르를 알려드립니다. 말레이반도 아래에 있는 작은 도시국가 싱가포르는 알고 보면 수식어가 참 많은 곳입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벌금이 많은 나라, 말레이시아에서 독립한 나라, 아파트와 호커센터의 나라, 다양한 민족, 문화, 언어가 있는 나라 등 알고 보면 독특한 점이 많은 곳이에요. 여러 민족의 문화를 유지해 나가면서도 모두가 Singaporean이라는 하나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내는 작은 나라. 마치 1+6 득템 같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매력 넘치는 나라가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는 서울보다 조금 더 넓은 규모의 섬이지만 시내 중심지가 남부 지역에 몰려있고 여행객들이 실제로 다니게 되는 범위는 섬의 절반 정도입니다. 이 중심지 안에 싱가포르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다 모여있는 마리나베이 지역, 강을 따라 레스토랑들이 모여있는 클락키, 보트키 지역, 싱가포르 쇼핑 1번지 오차드 로드, 그리고 가장 볼거리가 많은 차이나타운, 리틀 인디아, 아랍 스트리트가 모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로 조금만 가면 중국의 어느 도시인 것 같다가 조금 더 가면 이슬람 국가인 듯 하다가 어느새 인도까지 온 것 같은 착각이 드는데 이 모든 걸 하루에 다 볼 수 있다는 게 싱가포르의 가장 큰 매력이죠. 싱가포르 물가가 비싸다고 해도 chili crab 같은 비싼 음식이나 고급 레스토랑만 있는 건 아니에요. 호커센터엔 한 그릇 3에서 5달러의 저렴한 음식들이 넘쳐나는데 여러 민족들이 모여 사는 만큼 셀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음식들이 존재하고 중국 음식도 사천식, 후난식, 광저우식 이렇게 지역별로 나눠져 있어서 짧은 시간에 넓은 스펙트럼의 미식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미슐랭 맛집 또한 많아서 태국 못지않게 미식 여행에 특화된 나라가 싱가포르예요. 싱가포르는 길거리에 노점 보기가 힘듭니다. 대신 저렴한 식당들을 푸드코트처럼 모두 모아놓은 공간인 호커센터가 싱가포르 전역에 120곳 가까이 있고 무려 1800년대부터 이어온 싱가포르의 오랜 문화 중 하나예요. 이른 아침부터 밤까지 로컬들의 식탁이 되어주는 곳으로 싱가포르의 이색적인 식문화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는 티웨이항공을 이용해 싱가포르를 다녀왔어요. 현재 싱가포르에 취항한 유일한 국내 LCC 항공사로 확실한 가격 경쟁력이 있는 건 물론이고 A330 대형 항공기로 운행하기 때문에 싱가포르 노선의 경우 이코노미석 기본 위탁 수화물 무게도 30kg로 넉넉합니다.
그리고 티웨이 플러스라는 구독형 멤버십 서비스가 있는데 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들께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저는 가장 혜택이 많은 플래티넘 멤버십을 구독했는데요. 구독 즉시 티웨이 e카드로 80만 9천원의 금액을 캐시백 받아서 이걸로 항공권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어요. 다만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금액이 25만 원으로 제한되어 있어서 80만 9천 원의 캐시 크레딧을 전부 사용하려면 최소 4번의 항공권 구매가 필요합니다. 캐시백 받는 금액을 제외하고 순수하게 구독료로 지불하는 액수가 9만 원이 되는 셈인데 베네핏이 굉장히 쏠쏠해요. 가장 큰 혜택은 비즈니스석 무료 업그레이드 기회를 무제한으로 제공받는 점입니다. 티웨이항공은 2024년 12월 기준 파리, 로마, 바르셀로나, 프랑크푸르트, 시드니, 싱가포르까지 총 6개 노선을 비즈니스석이 포함된 A330 기종으로 운행하고 있는데요. 해당 노선의 비행편을 예약한 플래티넘 멤버십 고객들에게는 탑승 당일 비즈니스 여유 좌석이 생길 경우 무료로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싱가포르 비행편 기준 이코노미와 비즈니스 운임이 편도 70만원까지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한 번만 받아도 멤버십 구독료를 거의 다 벌게 되는 셈인데요. 플래티넘 멤버십은 1년 동안 비즈니스 업그레이드 신청 기회를 무제한으로 부여받습니다. 온라인으로 비즈니스 업그레이드를 미리 신청할 수 있고 남는 비즈니스 좌석이 생긴다면 출발 직전 이렇게 기분 좋은 안내를 받게 됩니다.
업그레이드 대상자예요. 저희 비즈니스 여유 좌석이 남아있어서 업그레이드 도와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 업그레이드가 어느 정도 운의 영역에 있는 혜택인 반면 확실하게 챙길 수 있는 다른 알짜배기 베네핏도 있어요. 일단 이코노미 전좌석 사전 구매가 무료입니다. 넓은 legroom이 있는 맨 앞열이나 비상구열 같은 프리미엄 존 좌석까지 전부 무료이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이 가장 편한 좌석을 선택할 수 있어요. 8만원짜리 국제선 위탁 수화물 쿠폰도 5장이 제공됩니다. 인천 쿠마모토 노선 기준 8만원 쿠폰으로 추가 위탁 수화물 10kg까지 무료 구매가 가능하네요. 공항에서의 서비스들도 빼놓을 수 없는데 플래티넘 멤버십 전용 카운터가 있어 줄 설 필요 없이 빠른 체크인이 이루어지고 수화물 우선 수취 택도 붙여줘요. 비행기 탑승 시에도 플래티넘 전용 게이트로 우선 탑승이 가능합니다. 결정적으로 제가 티웨이플러스 멤버십에 감탄했던 이유는 비즈니스 업그레이드를 포함한 거의 모든 혜택을 동반인 한 명과 함께 누릴 수 있는 옵션 때문이에요. 플래티넘 기준 35만원을 추가하면 매 여행마다 원하는 사람 한 명을 동반인으로 지정해 멤버십 혜택을 똑같이 적용받을 수 있어요. 요즘 마일리지 모아서 비즈니스석 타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구독 즉시 비즈니스 업그레이드 기회를 무제한으로 제공해주는 착한 멤버십이 생겨서 참 다행이란 생각도 듭니다. 싱가포르 여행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식도락이죠. 한 도시 내에서 여러 나라의 음식들을 제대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에 왔다면 가급적 다양한 식문화를 경험해보는 게 좋습니다. 싱가포르에서 꼭 먹어야 할 음식들과 아일랜드 트래블러 추천 맛집들을 지역별로 구분해 알려드려요.
싱가포르의 상징 멀라이언과 마리나베이 샌즈를 보기 위해 모두가 찾는 마리나베이 지역. 각종 은행들이 밀집한 싱가포르 금융가이자 수많은 호텔, 레스토랑, 바가 모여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꼭 가봐야 할 곳은 역시 라우파삿이겠죠. 라우파삿은 100년이 훌쩍 넘는 유서 깊은 호커센터인데 빅토리아 양식으로 지어진 팔각형의 건물도 독특하고 무엇보다 초고층 빌딩 숲 한가운데 넓게 자리 잡고 있어 도심 속 오아시스 같은 분위기가 압권이에요. 주변 회사원들은 물론 여행객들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밤이 되면 호커센터 앞 도로가 사테거리로 바뀌는데 매일 밤 축제가 열리는 듯한 분위기예요. 노점이나 야시장을 보기 어려운 싱가포르에서 여행객들에겐 정말 단비 같은 곳입니다. 싱가포르에 왔으니 authentic한 중국 요리도 꼭 먹어봐야죠. 제대로 된 사천 요리를 먹고 싶어 찾아간 넘 레스토랑은 제게 큰 놀라움을 준 곳이에요. 메뉴를 보면서 이미 비주얼에 놀라고 이제까지 살면서 먹었던 사천 음식들은 다 뭐였지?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맛도 강렬했습니다. 아주 맵고 짜고 혀가 얼얼해질 정도로 맛이 강한 한국에선 흔히 접할 수 없는 중국 음식이에요. 차이나타운에서 유명한 사천 요리집 동방미식보다 여기가 훨씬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마일드한 사이드 메뉴를 시켜 밥과 함께 먹는 게 좋고 여기 아이스티도 고퀄이라 추천해요. 싱가포르는 카펠라, 반얀트리, 팬퍼시픽 등의 브랜드를 만들어낸 만큼 호텔 산업도 뛰어납니다. 그 속에서 오랜 기간 싱가포르 최고 호텔 자리를 지키고 있는 래플스 호텔은 인도 시크교도 도어맨이 입구를 지키는 모습부터 남다르죠. 래플스 호텔에 있는 롱바는 싱가포르를 대표하는 칵테일 싱가포르 슬링이 탄생한 곳인데 낮 시간에도 웨이팅을 해야 할 만큼 인기 있는 스팟입니다. 안주로 나오는 땅콩 껍질을 바닥에 그냥 버리는 건 이곳의 오랜 전통이에요. 롱바 내부는 1920년대 말레이시아의 플랜테이션 농가를 모티브로 꾸며져 있어 마치 미드 시대극 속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칵테일 맛도 기대 이상으로 좋았어요. 사실 싱가포르 슬링은 워낙 파는 곳도 많고 롱바 자체가 너무 관광지화되었단 말에 갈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 저녁 피크 시간보다 낮에 가볍게 칵테일 한잔 하러 오는 걸 추천해요. 인도 음식도 맛있고 궁금하고 가보고 싶지만 막상 가기는 두렵다면 싱가포르의 리틀 인디아를 꼭 가보세요. 말 그대로 작지만 인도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인도지만 싱가포르인지라 아주 쾌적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세랑군 로드를 중심으로 인도스러운 것들이 가득하고 무엇보다 걸어다닐 때마다 다양한 인도의 향과 인도의 음악을 느낄 수 있죠.
சபரிமலை பயணம் தானப்பா எங்க.
테카센터는 이 지역을 대표하는 오래된 호커센터이자 시장으로 인도 음식 비중이 높긴 해도 다양한 싱가포르 음식들을 섭렵하기 좋아요. 로띠 아닌 로띠 프라타, 화덕에서 금방 구워낸 난과 매콤한 렌틸콩 커리, 후식으로 먹기 좋은 두유 푸딩과 soursop 생과일 주스까지 있습니다. soursop은 다른 동남아 국가에선 쉽게 보기 어려운데 싱가포르에서는 음료로 흔하게 마실 수 있고 저렴해요. 리틀 인디아엔 호커센터 외에도 인도 음식을 파는 곳들이 워낙 많고 다양해요. 싱가포르에서 꼭 먹어봐야 할 음식 중 하나이자 싱가포르에서 만들어진 인도 음식인 fish head curry는 한국의 매운탕이나 볼찜 같기도 하고 삿포로의 수프 커리가 섞인 듯한 맛이라 한국인 입맛에 아주 잘 맞아요. 매콤하기 때문에 비리야니보다 그냥 흰밥이랑 먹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인도 음식만 있지는 않아요. 로컬들이 많이 찾는 광둥식 딤섬 레스토랑 스위추는 시킨 메뉴들 다 맛있었고 가성비도 좋아요. 특히 고소한 창펀과 사천식 오일만두, 검은깨 라바볼이 정말 환상적이었고 느끼함은 라임 주스가 아주 잘 잡아줍니다. 리틀 인디아에 숙소를 잡았다면 근처의 뉴튼 푸드센터도 가보면 좋아요. chili crab을 파는 호커센터로도 유명하고 분위기도 번잡하지 않고 개방된 구조라 쾌적합니다. 특히 여기 입구 쪽에 있는 soursop 주스가 과육이 통째로 들어있어서 아주 맛있었어요. MRT 부기스역 근처는 아랍 스트리트입니다. 19세기 초 이슬람을 중심으로 한 말레이계, 아랍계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지금은 이슬람 사람들뿐 아니라 여행객들도 꼭 찾는 곳이 되었죠. 만수르 간식으로 유명한 대추야자, 로쿰이나 바클라바 같은 Turkish delight는 물론 Arabic 느낌 가득한 잡화들 구경하기도 좋아요. 힙한 분위기의 하지레인 거리에서 옷이나 잡화류 쇼핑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Arabic한 한 끼를 위해 튀르키예 레스토랑 카파도키아에 갔는데 후무스부터 케밥, 튀르키예 스타일 민트 홍차, 피스타치오 맛이 매력적인 튀르키예 대표 디저트 바클라바까지 아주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유명하고 평 좋은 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19세기 초에 생긴 싱가포르 차이나타운은 리틀 인디아나 아랍 스트리트에 비해 규모도 크고 먹거리도 많습니다. 싱가포르에서 가장 유명한 호커센터 중 한 곳인 맥스웰 푸드센터도 여기에 있는데 락사, 치킨라이스를 비롯한 로컬 음식과 주스, 디저트, 크래프트 맥주까지 무려 100여 곳의 가게들이 영업을 하고 있어요. 1944년에 생긴 야쿤 카야 토스트는 싱가포르 카야 토스트를 대표하는 곳으로 제가 싱가포르를 처음 갔을 때부터 맛있게 먹었던 집입니다. 오랜만에 차이나타운 본점을 찾았는데 토스트는 여전히 맛있었지만 예전에 비해 매장 위생관리가 잘 되지 않는 것 같아 아쉬웠어요.
관광객들 위주의 야쿤 카야 토스트와 달리 토스트 박스는 주로 로컬들이 가는 곳입니다. 판단 쉬폰이 아주 맛있었고 카야 토스트와 커피는 야쿤보다 살짝 아쉬웠어요. 머스테쉬 BBQ는 싱가포르 MZ들로 북적이는 꼬치구이 전문점으로 저녁엔 웨이팅이 생길 만큼 인기 있는 곳입니다. 방대한 종류의 꼬치 메뉴들은 모두 낱개 주문이 가능하고 완벽하게 조리된 상태로 나와 먹기도 편해요. 싼라펀, 마늘 가지구이, 고구마 마탕 같은 사이드 메뉴들까지 너무 맛있었습니다. 동방미식은 낮에도 밤에도 항상 붐비는 차이나타운 최고 인기 식당이에요. 메뉴가 정말 다양하고 가격대도 부담 없는 편입니다. 음식이 한국 중식당에서 먹는 것과 별 다를 바 없는 맛이라 그 점이 좀 아쉬웠어요. 차이나타운 포인트 쇼핑몰 1층엔 미슐랭 맛집 송파바쿠테가 있습니다. 바쿠는 돼지갈비, 테는 차를 뜻하는데 육골차라는 한자 표기 그대로 갈비탕과 비슷한 비주얼의 요리예요. 국물에 한약재가 들어가 있어 맛은 갈비탕보다 삼계탕에 가깝긴 합니다. 직원들이 계속 돌아다니면서 따뜻한 국물을 리필해주기 때문에 흰밥이랑 먹기 좋아요. 웨이팅을 피해 맛있는 바쿠테를 먹고 싶다면 티옹바루 지역에 있는 야화 바쿠테를 추천합니다. 송파 바쿠테보다 고기 크기는 작지만 국물이 더 진하고 마늘향도 강해서 저는 여기가 더 맛있었어요. 차이나타운의 오래된 디저트집 메이홍유엔. 수많은 메뉴들이 있지만 그중 가장 인기 있는 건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의 로컬 디저트 첸돌입니다. 대만 빙수 스타일의 눈꽃 얼음이 특징인 이 집 첸돌은 오리지널 첸돌보다 한국인 입맛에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두리안을 사서 먹을 수 있는 과일 가게도 있고 싱가포르의 대표 상품 비첸향 육포도 시식해볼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쇼핑하면 오차드 로드죠. MRT 오차드역에서 서머셋역 사이에 백화점이나 쇼핑몰을 비롯한 시설이 집중되어 있는데 먹거리도 다양해서 꼭 쇼핑을 하지 않더라도 갈만한 곳입니다. 칠리 크랩으로 유명한 점보시푸드는 아이온 오차드점도 있는데 비싸긴 해도 소스 맛에서 확실히 완성도가 느껴집니다. 디저트배를 남겨두고 싶다면 둘이 가장 작은 crab 사이즈를 시켜서 볶음밥이랑 먹으면 적당한 것 같아요. 디저트는 같은 건물에 있는 바샤커피나 TWG를 가면 좋습니다. 두 곳 다 같은 곳에서 운영해 세계관이 비슷한데 로고만 보면 전통의 브랜드 같지만 이건 마케팅 함정이에요. TWG는 2008년에 생겨 싱가포르 하면 차를 사와야 하는 나라로 만들어버린 유명 티 브랜드고 바샤커피는 2012년에 TWG가 만든 커피 브랜드죠. 바샤커피는 커피 좋아하는 사람들조차 방대한 메뉴에 놀라게 됩니다. 원두를 국가별, 블렌딩 특징별, 카페인 함량에 따라도 나눠놨고 가향 커피들도 종류가 많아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죠. 여기 피스타치오 크로와상도 정말 맛있습니다.
서머셋역에서 4분만 걸어가면 킬라이니 코피티암이 있어요. 1919년부터 영업을 한 싱가포르에서 가장 오래된 코피티암 중 한 곳인데 카야 토스트가 특히 유명합니다. 작은 가게가 로컬들로 북적이는 분위기도 좋고 바게트 카야 토스트도 특별했지만 개인적으로 카야 토스트는 야쿤이나 토스트박스가 입맛에 더 맞았어요. 시내 중심에서 좀 떨어진 카통 지역은 알록달록한 싱가포르의 아이덴티티인 페라나칸 문화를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17세기 이후 이주해온 중국, 인도, 아랍 남성과 말레이반도 여성이 낳은 후손을 페라나칸이라 하는데 그들이 먹고 입고 사용하는 모든 것엔 중국과 동남아와 유럽 느낌이 섞여 있어서 아주 싱가포르스러워요. 저희는 카통에서 싱가포르 대표 음식 중 하나인 prawn noodle 맛집을 찾아갔어요. 싱가포르틱한 이 귀여운 벽화가 보이면 다 온 건데 향신료 맛 없이 진한 새우탕면이라 한국인 입맛에 딱입니다. 싱가포르에는 여행객들이 많이 사는 TWG나 바샤커피 외에도 찰스앤키스를 비롯한 싱가포르발 패션 브랜드들이 많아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식료품 등 대부분의 물자가 수입산이라 일부 품목을 제외한 쇼핑 물가는 한국과 비슷하거나 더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동남아 공통 아이템들의 경우 쇼핑 메리트가 크지 않은데 다만 여길 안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무스타파 센터는 24시간 영업하는 인도계 대형 쇼핑몰로 싱가포르와 인도 제품들 뿐 아니라 거의 전 세계 물건들을 다 모아놓은 곳이에요. 일본인들은 여길 싱가포르의 돈키호테라고도 부르는데 정말 어떻게 이 가격에 팔 수 있지? 라고 생각될 만큼 가격이 저렴합니다. 카야잼, 테타릭, 바쿠테 키트 같은 싱가포르 필수템도 있고 히말라야 제품들, 바셀린, 치약류, 올레이나 폰즈의 기능성 라인들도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특히 과자류와 홍차류가 많이 구비되어 있고 인도 아유르베다 비누들도 인기가 많아요. 차이나타운 피플스파크 컴플렉스 내 중국마트에서는 차, 꿀대추, 사치마, 마라맛 라면 등 인기 먹거리들을 득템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마사지도 나라별로 골라 받을 수 있습니다. 태국 마사지는 물론 혈자리를 누르는 압이 매력인 중국식 마사지도 가성비 샵부터 전문 therapist가 있는 곳까지 다양하고 인도가 아니면 보기 힘든 정통 아유르베다 마사지도 있죠. 저희는 주로 중국식 마사지를 받았습니다. 진주방이란 글자가 눈에 띄는 차이나타운의 거대한 아이콘 같은 건물 피플스파크 컴플렉스 3층에 가면 가성비 좋은 중국식 마사지 샵들이 모여 있는데 그중 이 집이 시설도 깔끔하고 발 마사지, 전신 건식 마사지 다 잘하고 친절해서 추천해요. 오래된 건물인 만큼 화려한 쇼핑몰은 아니지만 마사지 샵들이 특히 유명하고 중국 식품을 파는 마트들도 있고 건물 안팎으로 먹거리도 정말 많아서 차이나타운 중심지보다 더 차이나타운 같이 느껴져요. 다음 영상은 더 완벽한 싱가포르 여행을 위한 꿀팁 모음과 저희가 다녀온 숙소까지 알려드릴 테니 채널 구독해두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